안녕하세요. 굿모닝 은혜입니다. 에스비에스가 처음으로 글로벌 걸그룹 오디션을 실시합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여든두 명의 소녀가 걸그룹의 꿈을 이루기 위해 참가합니다.
그만큼 이 오디션이라는 게 나 자신의 한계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친구들이 그걸 꼭 알고 여기서 열심히 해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내일 첫 방송되는 SBS 유니버스 티켓은 세계 각국의 소녀들이 글로벌 걸그룹으로 거듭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경쟁에서 살아남은 최종 여덟 명은 프리즘 티켓을 얻어 글로벌 걸그룹으로 활동하는데요. 심사와 멘토 역할에 나선 김세정 씨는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인 만큼 참가자들에게 해줄 얘기가 많을 것 같아 출연했다고 합니다.
해줄 수 있는 포지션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이야기들도 충분히 보여드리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오디션은 가장 자신을 불태우며 열심히 할 수 있는 시기라며 그 노력을 선보이고 인정받을 수 있는 곳이 유니버스 티켓이라고 말했습니다.
欢迎我们的梦想来티켓팅해주세요.
주세요.
같은 걸그룹 출신인 소녀시대 효연 씨 역시 조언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혼자만 잘한다고 해서 잘해 보이는 게 아니라며 그룹 안에서 어떻게 개성을 뽐낼 수 있는지도 말해주고 싶다고 강조했습니다.
나 혼자만 잘하는.